e북 리더기가 이제는 전화도 됩니다. 길쭉한 스마트폰 사이즈라 표준 사이즈 e북에 비해 그립감도 좋고 휴대하기도 편하다는 게 장점인데요. 컬러까지 지원해서 어느 정도 색감 표현도 가능하고 전자잉크라 실제 인쇄물과 비슷한 느낌이라 확실히 책 보는 맛이 있더라고요. 무엇보다 유심만 꽂으면 스마트폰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책 보다가 바로 전화를 받거나 문자도 보낼 수 있는데 이제 e북 리더기랑 스마트폰이랑 따로 들고 다니지 않아도 당분간은 따로 들고 다녀야겠네요. 자, 오늘은 스마트폰 겸 e북 리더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빅미의 하이브레이크라는 제품인데요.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제가 의외로 e북 리더기를 처음 사용해봐서 e북 리더기 초심자 입장에서 하는 리뷰라는 거 감안해 주시고요. 부족한 점이나 잘못된 내용이 있으면 여러분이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케이스가 따로 들어있는데 이건 아마 별매품을 서비스로 주신 것 같아요. 삼 달러로 그렇게 비싸지 않으니까 구매하실 분들은 필수로 추가하셔야 할 것 같고요. 패키징은 상당히 심플합니다. 보통 스마트폰 박스들이 기기 이미지 띄워놓는 경우가 많은데 그냥 심플하게 브랜드 이름만 적혀있고 사이드에는 고전을 계승하고 한계를 돌파하다 라는 문구가 적혀있는데요. <laughs> 좀 거창하네요. 박스를 열어보면 기기 본체가 나오는데 일단 구성품으로는 유심핀과 간단한 설명서가 끝이에요. 충전기는 물론 그 흔한 충전 케이블도 안 들어있는데 뭐 없어도 상관은 없죠. 그리고 이게 하이브레이크 본체인데요. 전자잉크다 보니까 전원이 꺼진 상태인데도 로고가 띄워져 있습니다. 뒷면은 가죽 패턴의 플라스틱인데 그렇게 고급스러운 느낌은 아니에요. 사이즈는 아이폰 십오 프로보다 살짝 큰 정도인데 베젤이 좀 두껍다 보니까 실제 화면은 아이폰보다 더 작습니다. 사이드에는 전원 버튼과 볼륨 버튼이 있고 반대쪽에는 원하는 기능을 설정할 수 있는 커스텀 버튼과 유심칩과 메모리 슬롯, 그리고 아래쪽에는 마이크와 C타입 단자가 있네요. 스마트폰이다 보니까 당연히 카메라도 있는데요. 후면 카메라도 있고 전면 카메라도 있고 플래시도 있어요. 무게는 본체가 백칠십 그램에 케이스를 씌우면 백구십오 그램 정도 되는데 들고 다니면서 그렇게 무겁다고 느껴지진 않았어요. 전원을 켜면 언어 설정을 해주고 업데이트도 하고 이것저것 설정을 좀 해줘야 하는데요. 그동안 스펙을 좀 더 살펴보면 안드로이드 십일로 구동되고 씨피유는 헬리오 피 삼십오라는 octa-core 칩셋을 사용한다고 하는데 이게 보급형 스마트폰이나 e북 단말기에 많이 사용되는 칩셋이라고 합니다. 메모리는 육 기가 램에 저장 용량 백이십팔 기가인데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로 확장도 가능하고요. 카메라는 후면 십삼 메가픽셀, 전면 오 메가픽셀에 블루투스 오 점 영을 지원해서 블루투스 기기들도 사용이 가능하고 네트워크는 포지 엘티이까지 지원합니다. 배터리가 삼천삼백 밀리암페어 시로 플래그십 스마트폰들에 비하면 좀 적은 편이긴 하지만 지피에스에 자이로스코프도 지원하고 뭐 있을 건 다 있네요. 다만 무선 충전은 안 되고 유선으로 충전할 때 대략 팔에서 십 와트 정도가 나오는데 긱벤치 점수도 낮은 편이고 전반적으로 최근 플래그십 스마트폰에 비하면 성능은 많이 떨어지는 편이에요. 기본적으로 안드로이드 폰이다 보니까 갤럭시나 안드로이드 유저분들은 유아이가 친숙하실 텐데요. 플레이스토어에서 원하는 앱도 설치할 수 있고 앱 위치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언어는 한글 설정이 가능한데 한글 키보드는 지원하지 않아서 구글 지보드나 네이버 스마트보드 같은 한글 키보드를 따로 깔아줘야 하더라고요. 저는 네이버 스마트보드를 설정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기본 앱들을 보면 전용 브라우저도 있고 캘린더도 있고 시계나 계산기, 음악 앱도 있고 사진첩도 있고 웬만한 스마트폰 기능들은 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밖에도 음성 전사 기능이나 번역기, 심지어 에이아이 기능 같은 것도 있는데 이건 좀 이따 살펴보기로 하고요. 가장 중요한 e북 성능부터 한번 테스트해 볼게요. 빅미 하이브레이크에는 킨들이 기본 앱으로 깔려 있는데 저는 밀리의 서재랑 윌라를 깔아서 사용을 해봤습니다. 확실히 전자잉크라 그런지 실제 인쇄물 느낌이라 눈이 훨씬 편하더라고요. 제가 이북에 관심이 없었던 이유가 전자책 그냥 뭐 스마트폰으로 보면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 때문이었는데 일반 스마트폰이랑 비교를 해보면 그 차이가 확실합니다. 아이폰의 화질이 훨씬 선명하긴 하지만 너무 밝고 쨍해서 이런 활자를 오래 보면 눈이 피로해지는데 하이브레이크는 정말 종이책을 보는 느낌과 비슷해서 오래 보고 있어도 눈에 무리가 가지 않았어요. 이게 단순히 밝기의 문제가 아닌 게 스마트폰은 밝기를 낮추면 또 어두워서 잘 안 보이거든요. 그런데 빅미 하이브레이크는 밝기를 최대로 높여도 눈에 부담이 없어서 오랜만에 읽는 재미가 생기더라고요. 이래서 다들 e북 리더기를 쓰는구나 싶었습니다. 해상도는 흑백 이백칠십오 디피아이로 너무 작은 글씨나 이미지를 구현하는 데는 한계가 있어서 식별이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었는데요. 컬러 해상도는 구십이 디피아이로 더 낮아서 기본 흑백 이미지에 컬러를 살짝 더 씌우는 정도라고 생각해야 할 것 같아요. e북 리더기가 전자잉크로 이미지를 표현하는 방식이다 보니까 주사율을 논하는 건 의미가 없지만 스크롤은 대략 이 정도 느낌입니다. 설정에서 주사율 속도를 최대로 설정할 수는 있는데 그렇게 드라마틱한 차이는 아니고 배터리 소모도 빨라지기 때문에 저는 스크롤이나 슬라이드 방식보다는 그냥 터치로 페이지 넘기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볼륨 버튼으로 페이지를 넘길 수도 있는데 이게 볼륨 창이 같이 떠서 불편하더라고요. 볼륨 버튼 대신 설정에서 커스텀 버튼에 페이지 넘김을 설정해놓고 쓰면 편합니다. 그래도 저는 터치가 제일 편하긴 하더라고요. 웹서핑은 이런 느낌이에요. 컬러는 약간 물 빠진 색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아주 선명하진 않지만 어느 정도 컬러 표현을 해주기 때문에 웹서핑이 그렇게 불편하진 않았어요. 다만 전자잉크 특유의 잔상이 일정 시간 동안 남아서 텍스트를 볼 때는 그나마 괜찮았는데 이미지는 잔상이 사라질 때까지 얼룩덜룩한 느낌이 좀 심하게 느껴졌습니다. 컬러다 보니까 웹툰 볼 때 유용하지 않을까 싶어서 웹툰도 감상을 해봤는데요. 정지 화면을 볼 때는 확실히 종이 질감의 자연스러움은 있었지만 역시나 잔상으로 인한 얼룩덜룩한 느낌 때문에 스크롤할 때 좀 어색한 느낌이 많이 났어요. 웹툰은 색감도 중요하기 때문에 웹툰은 그냥 스마트폰으로 보는 게 더 낫지 않나 싶었습니다. 그럼 유튜브나 동영상은 어떻게 보일까요? 일단 영상의 에프피에스를 주사율이 따라오질 못해서 좀 버벅대는 느낌이 많이 났고 무엇보다 선명도나 색감 표현에 있어서 차이가 너무 나니까 동영상 감상은 좀 어렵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게임 플레이도 해봤는데요. 사양이 낮긴 하지만 간단한 게임은 무리 없이 실행이 되네요. 카메라 테스트도 해봤는데요. 디스플레이의 한계로 하이브레이크 내에서는 이렇게 보이지만 옮겨서 보면 그래도 정상적으로 촬영된 걸 알 수 있습니다. 후면 카메라는 천삼백만 화소로 사진은 그래도 괜찮은 편인데요. 동영상은 뭐 그냥 촬영이 가능하다는데 의의를 둬야 할 것 같습니다. 전면 카메라는 오백만 화소로 나름 에이치디알 기능도 있는데 화질은 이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빅미 하이브레이크가 스마트폰이다 보니까 통화 성능도 중요할 텐데요. 통화 품질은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유심 트레이를 꺼내서 유심칩을 끼워주니까 바로 사용이 가능하더라고요. 음질 어떻게 들려?
약간 울리는 듯이 들려.
그냥 받아볼게. 여보세요?
아, 깔끔하니 좋네.
잘 들려 지금은?
어, 잘 들려.
뭐 잡음이 있거나 그러진 않아?
어, 지금 잡음 있지 않아. 깔끔하게 들려.
알았어. 그 밖에도 재미있는 기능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문서 스캔 앱을 열어서 문서를 촬영하면 텍스트로 변환해주는 오씨알 기능이 있는데 인식률이 꽤 높은 편입니다. 나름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고 문서뿐 아니라 음성 전사 기능도 있는데요. 이름은 알론조 끼한, 아, 중국어로 나오네요. 처음엔 중국어로 인식을 해서 당황했는데 한국어로 설정해주니까 이것도 인식을 상당히 잘합니다.
이거를 제가 지금부터 어떤 한 인물을 연기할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그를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빼빼 마르고 넋이 나간 얼굴을 하고 있지만 두 눈만은 태양을 삼킬 듯 이글이글 불타고 있지요. 번역기도 성능이 나쁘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이건 얼마인가요? 你好.你们去哪里? 번역할 언어를 선택하고 해당 언어의 음성인식 버튼을 눌러야 하는 불편함이 있어서 그렇게 실용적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번역 성능 자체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음악 재생도 되는데 사운드가 위쪽 스피커에서만 나오고 그렇게 음량이 크진 않지만 컨텐츠 감상에는 무리가 없는 수준이긴 했어요. 마지막으로 에이아이 기능도 탑재하고 있는데요. 텍스트로 된 질문에는 어느 정도 답을 잘해주는데 이미지 생성 기능은 조금 의구심을 갖게 합니다. 샘플로 제시된 프롬프트는 그럴듯하게 그려주길래 기대를 했는데요. 이순신 장군을 사이버펑크로 그려달라고 했더니 전혀 관계없는 그림을 그려주더라고요. 프롬프트가 너무 복잡한가 싶어서 다시 수정을 했는데 이번에도 영 상관없는 그림을 그려줍니다. 에이아이 기능 역시 큰 기대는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네, 이렇게 빅미 하이브레이크를 대략 이, 삼 주 정도 사용해 봤는데요. 장단점을 정리해보면 우선 스마트폰 비율이라 그립감도 좋고 가지고 다니기에 굉장히 편했습니다. 표준 e북 리더기가 사 대 삼 비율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에 비해서 길쭉하니까 한 손에 쏙 들어오기도 하고 주머니에도 잘 들어가요. 저는 맥세이프 링에 스마트링을 달아서 사용하고 있는데 이동 중에 꺼내서 책 보는 게 상당히 편하더라고요. 물론 길쭉한 화면 비율 때문에 세로 모드로 보기에는 가독성이 좀 떨어지고 설정에서 가로 세로 전환을 켜놓고 가로 모드로 보니까 좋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e북 리더기면서 스마트폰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성능의 한계들 때문에 메인폰으로 사용하기엔 좀 무리가 있지만 내가 e북 리더기가 하나 필요하다, 그리고 서브폰도 사용을 한다 하시면 이 빅미 하이브레이크에 알뜰폰 요금제 저렴한 거 가입해서 사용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물론 와이파이로 전자책 다운로드 받아서 오프라인 모드로도 사용이 가능하니까 유심칩 없이도 e북 리더기로 사용하기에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아쉬운 점이라면 활자가 좀 흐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제가 e북 리더기가 처음이라 비교 대상이 없어서 잘 모르겠지만 글씨가 좀 더 진했으면 좋겠는데 딱히 대비를 높이는 설정이 없더라고요. 그런데 다른 리뷰들을 보면 다들 가독성은 좋은 편이라고 하시는 걸 봐서는 아마 이건 제 주관적인 느낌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소모가 생각보다 좀 빨라요. 제가 알기로 전자잉크는 화면을 전환할 때만 전력을 소모하기 때문에 배터리 소모가 많지 않다고 알고 있는데 이게 백라이트 때문인지 아니면 블루투스나 다른 스마트폰 기능들이 활성화돼 있어서 그런지 배터리가 좀 빨리 소모된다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사용을 안 하고 그냥 대기만 해놓는 상태에서도 하룻밤 지나고 보면 배터리가 닳아있는데 혹시 e북 리더기 사용하시는 분들 여러분들 건 어떤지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가격은 현재 공홈 가격으로 이백칠십구 달러인데요. 지금 환율이 많이 올라서 직구하는 경우 대략 사십만 원 초반에 구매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스마트폰으로 보면 그렇게 비싼 가격은 아니지만 처음 e북 리더기를 구매하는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살짝 구매가 망설여지는 금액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만약 컬러 기능까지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좀 더 저렴한 흑백 버전이 따로 있거든요. 그게 밝기도 좀 더 높다고 하니까 흑백 버전도 고려를 해보시고, 성능이 좀 아쉽다 하시는 분들은 좀 더 높은 성능의 하이브레이크 프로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스마트폰 겸용 e북 리더기 빅미의 하이브레이크 소개해드렸는데요. 메인 스마트폰으로 사용하기엔 성능에 무리가 있지만 e북 리더기 겸용 서브폰으로 사용하기엔 괜찮은 제품인 것 같고, 무엇보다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스마트폰 사이즈의 e북 리더기를 찾으신다면 충분히 고려해볼 만한 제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사실 제가 최근 몇 년간 책을 잘 안 읽었는데 하이브레이크 덕분에 요즘엔 틈나는 대로 책을 읽고 있거든요. 종이책은 무겁기도 하고 특히 이동하면서 읽기가 좀 어려운데요. 하이브레이크는 사이즈도 작고 가벼워서 사람 많은 지하철에서도 책을 볼 수 있다는 게 상당히 매력적이었고, e북 리더기를 굳이 왜 따로 사용하는지 알겠더라고요. 아무쪼록 오늘 리뷰가 e북 리더기 검색하시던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하고요. 궁금한 점이나 의견 있으시면 댓글 마구마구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돈이 들지 않습니다. 다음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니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